반갑습니다. 그 이원에 다녀왔어요. 이원에. 이원난 농원에. 근데 뭐 이원난 농원에서 뭘 사온 건 아니고, 제가 뭐 갖고 싶었던 건 비매품이라서. 자, 뭐 다이나 웬첼 오리지널 하나 한번 보냈더니 총 났다고 뭐 한 통가리 다시 왔습니다. 그래 이제 심어보려고요. 근데 여러분들 이 난이 왜 맨날 그렇게 단단하게 심어가지고 통기도 안 되고 그러냐. 자, 이런 애들 심으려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지. 그런데 여러분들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비료 주는 걸 배울 게 아니라 지주 세우는 것부터 배워. 나는 바르게 심는 것이 절반입니다. 자, 대충 끼 높이를 한번 봅니다. 그죠? 끼 높이를 한번 봅니다. 누누이 이야기하죠. 딱. 어떻게? 딱. 또 어떻게? 딱. 또 어떻게? 딱. 이거 뭐 이걸 못 만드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. 그죠? 재료도 구하기 쉬워. 전 그래서 앞쪽에 좀 둥글게 말 생각입니다. 이걸 못 만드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. 그죠? 문제네. 자, 클립을 만들었습니다. 클립. 이게 얼마나 단단하냐. 뭐 말할 나위가 없지, 뭐. 그죠? 그래서 전 이걸 이렇게 묶어놓고 시작할 생각입니다. 묶어놓고 이렇게. 대충 봅니다. 세운 것도 생각하고 깊이도 생각해야 되는데. 자, 일단 자, 이거는 좀 써보기로 하고, 쭈글쭈글한 거 아껴야지, 아껴. 봅시다.
어디로 물면 제일 좋을까요? 이 난이 습하면 뿌리가 좀 상했죠, 그죠? 뿌리가 좀 상했. 습하면 자꾸 위로 <clears throat> 살만한 분위기가 아니면 자꾸 위로 올라옵니다. 이렇게, 그죠? 아래쪽은 어쩔 수 없이 수태 속에 들어갈 것 같고 살짝 높이 띄우겠습니다. 제 얼굴 볼 필요는 없잖아요, 그죠? 그러면 잘 보일라나? 자, 봅시다. 요 정도? 저 정도, 요 정도 할 생각입니다. 자, 요렇게 난을 좀 잡아줄 생각이에요. 힘이 좀 가겠네요. 가위 다룰 때 잘해야 됩니다. 잘못하면 자기 살 자르는 수가 있습니다. 뒤틀리지만 않으면 되니까. 뭐 밴디를 돌리고 있다 해서 이 난이 뭐 그 정도는 아닙니다. 살짝 손 넣기가 힘들잖아. 그래서 이런 거예요. 이 정도 보겠습니다. 조금 눕힐 수도 있겠죠. 이렇게. 가볍게. 뭐 이 정도면 충분하다. 사실 많은 게 필요 없습니다.
이래 가지고 물을 살짝 줘서 바싹 말릴 겁니다. 첫 물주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첫 물주기가 중요한 이유는 일단 물 뿌리고 나서 또 한번 다시 시작해요. 자, 보시죠. 자, 라이좀이 위로 올라온 상태로 심어져 있어요. 굉장히 물렁물렁합니다. 물을 주면 물이 금방 빠져. 자, 이 상태에서 바짝 말라야 이 무너지지가 않고 형태를 줘요. 아주 헐겁게 심은 그걸 못 참고 또 중간에 물을 주시고 이러는데, 이 상태로 바짝 한번 말려, 바짝. 그래서 수분 함습도 많을 뿐더러 통기성이 용이하게 이렇게 심었어요. 자, 이쪽, 그죠? 이쪽, 이게 문제야, 그지? 딱 잡고 싶은데 나는. 봅시다. 그래서 막 미리 만들어 뒀잖아. 대충 보고 끼고 밀면, 끼고 밀면 되겠어요, 그죠? 끼고 밀면 되겠다. 끼었습니다. 밀고 뭐 이게 별 뭐 특별할 게 있어야지 말이지. 자, 고정까지 완료했습니다. 물론 아주 단단합니다. 흔들 일이 없어. 흔들릴 일이 없어 그냥. 자, 여기서 지금 신화가 이렇게 자랐으면 벌써 뿌리가 났어야 되는데 늦게 튼 모양이고 스트레스 꽤나 좀 받은 모양입니다. 자, 이 정도 여러분들 이런 크기가 가늠되시겠죠? 남자분들. 자, 이래가지고 우리 또 기아는 피났다. 이 가위 집혀. 자, 오스모 아니잖아 이거. HB101이잖아. HB101 <laughs> 한 꼬집입니다. 한 꼬집. 한 꼬집 정도 뿌리 주변에 이렇게 뿌려줍니다. 이거면 충분합니다. 이게. 그래서 다시 뿌리가 나서 시원해져서, 날이 시원해져서 뿌리가 날 때까지 나 모른다 이거지. 근데 우리 집에 비슷한 것들이 많아요, 그죠? 그래서 이름표 하나 적고 적어서 꽂고 이 독일 가시한테 보냈더니 또 인편에 이렇게. 자, 쉽죠? 또닥또닥. HB101 떨어지면 안 돼. 자, 어느 정도냐. 그죠? 마술이지 거의 뭐 마술. 자, 뭐 임시적이니까. 대충 이름 하나 써가지고 꽂아놓고 결국 분갈이 다음에 또 해야 되니까. 에이. 자, name tag까지 꼽았습니다. 수태를 자, 훌 밑에서 살살 밀면 그죠? 올라와요. 올라와.
가볍게, 응? 통기성이 용이하게 수태를 단단히 다지지 않습니다. 수태는 부드럽게, 자, 통기가 잘 될 수 있도록 하시고. 염월장천입니다. 빛을 많이 보여주면 좋겠지만 요즘 자라는 난들이 좀 못 자라죠. 이제 저도 봄에 분갈이를 해가지고 난이 조금 성장이 좀 느려졌습니다. 뿌리가 날 때쯤 해야 되는데 한꺼번에 바삐 서둘다 보니까 이제 느려진 게 있고, 지금 뭐 신화가 자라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빛이 약한 상태에서 자라는 신화는 약하죠. 그리고 여름에는 더울 때는 잘 안 큰다 이제. 어느 어떠한 형태로. 빛도 부족하지만 온도가 높으니까 낮동의 광합성으로 만들어진 것들을 밤에 당으로 전환하는데 애로를 겪죠, 난들이. 그래서 잘 자라지 못해요. 근데 요즘 뭐 난 한참 더울 때 난 크게 한다는 그런 분도 계셔. 가정은 특히 여름에 더위 관리가 잘 안 되는 데는 어떻게? 봄에 빨리 키워요. 빨리 스타트를 빠르게. 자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. 또 우리 실방에서 신랄하게 이야기하잖아요. 그죠? 자, 귀화대에서 귀하였습니다. 야, 이거 약한 건 어떻게? 작은 화분의 수태.